Jump it up, jump it up, jump down. 지우의 사정거리에 들어오는 순간 지우가 뚝배기를 날리. 그렇지, 그렇지. 지우가 위에 있으니까 이거 명졸로도 올라가면 고급 스포크를 달았기 때문에 뚝배기가 한 방 치명타로. 아! 치명타 헤드샷! <laughs> 아니 근데 지금 이거 버그 걸렸어요. 큰일 났어요. 이거 엄폐물 부서지면서 얘가 못 나와 지금. 보여? 그래서 나는 이거 비켜주면 올 수 있을까 해서 옆에 비켰는데 버그 걸렸어 얘. 보여요 이거? 앞으로 튀어나오겠죠? 안 튀어나와 이걸? 이걸 안 튀어나와? 오나요? 오나요? 아, 쟤 너네도 꼈니? 아 뭐야, 쟤네도 꼈었네. 쟤네도 안 오고 싶어서 안 오는 게 아니었네. 꼈네 쟤네도. 어? 아 쏘네? 그 자리에서 쏜다고? 아 안돼! 아 진짜 이거 안 되는데? 아 얘 대위지? 다행이다. 얘 대위다. 정말 정말 미안하지만 넌 괜찮다. 쏴라 그냥. 있으니까 쏴. 발사! 그래 너는 마지막까지 일을 잘했어. 그래 내가 기억해줄게. 지우야. 나랑 전주로 가서 초코파이나 먹자고. 이렇게까지 갔는데 아무것도 안 나왔다. 그럼 여기까지는 다 가도 되겠죠? 아 깜짝이야. 와 깜짝이야. 아 진짜 깜짝이야. 아! 코덱스 어쩌면 됩니다 이거. 어쩌면 진짜 말도 안 되는 보이지도 않는 거리를 15배율 했다으로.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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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스럽다 진짜. 알려설령 개마제! 한 마리 질풍참, 또 한 마리 류설령 개마제! 어! 어! 갑분싸. 잠깐만. 와! 이거 연쇄적이 한번 걸어봅시다. 한 방에 보낼 수 있을 거야 분명히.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이런 거 가지고 흥분하면은 내가 일을 그르칠 수 있어. 침착하게 마치 당연히 그래야만 하는 거를 했다는 듯 그냥 침착하게 그냥 이때 칭찬을 해줘야지. 아이고 잘했다, 아이고 잘했다, 아이고 우리 저격병 잘했다. 이때 칭찬을 해줘야 됩니다. 와! 나머지도 자연스럽게 자연스럽게 류승룡 기모찌 질풍참 한번 다시 긁어주고.
와, 나 진짜 갑분싸 되는 줄 알았어. 와, 나 진짜. 오. 와, 나 저거 피한 줄 알아. 저거 내가 알기로 100%가 넘거든, 때리는 확률이? 아, 여러분 해냈습니다 진짜. 와, 크레딧 올라가는 거 보는데 진짜 뭐가 이렇게 찡하냐. 이게 찡하다 진짜. 다키스 던전도 이런 날이 올까? 나 잘 모르겠어. <laughs> 다키스 던전도 이런 날이 올까? 아, 여기 진짜 대령 하나의 이 믿음이란 게 진짜 이 결속감이 말이 안 돼. 근데 다키스트는 아무리 오렙을 찍어도 애가 각성을 안 해. 스트레스 차면 그냥 막 이기심에 막 애들 옆에 있는 애 그냥 뚝배기 때리고 자기 팀인데. 어떡하지? 나 이거 끌 수가 없는데. 여러분 크레딧, 나 영화도 크레딧 끝까지 보거든요. 자, 이름 뭘로 할까? 건들 필요 없어. 영미? <laughs> 영미? 영미는 약간 그러면은 이렇게 붙여야 될 것 같아. 물결을 붙여야 될 것 같거든요. 와우. <laughs> 오케이, 그럼 여성으로 합시다. 유니폼 파란색이었어, 내가 기억. 파란색이 하얀색일 거야. 오! 오, 느낌 있어. 오, 진짜 느낌 있어. 진짜 국가대표 요원 같아. 그렇지 않아요? 우리 거의 이런 색상 아니야, 우리? 우리 국가대표 선수들? 굵은 뿔테 안경을 씁시다. 그나마 우리나라 머리랑 많이 어울리는데. 영미! 영미! 와와와 영미! 최고요. 측면 바로 그냥 뚝배기 날려버렸고.